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기억하라 그러면서 기억해야 될 내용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왜 이런 것들을 나열하시면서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잊어버리니까 절기를 지키라 말씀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경을 통해서 표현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사랑의 하나님이다. 이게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가장 중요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요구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도 나를 사랑하라, 그런 거예요. 이런 요구들이 신명기 11장 1절 말씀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강압적으로 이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너를 징벌할 것이다, 그런 위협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 너희가 지키면 지키는 너의 모습을 보고 내가 더 좋은 선물을 너에게 줄 것이다, 그렇게 약속들을 하지요. 자, 그러면 이렇게 명령을 통해서 너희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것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진짜 이유는 뭘까? 진짜 조건적인 복을 주시겠다는 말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복을 베풀었는데 이런 베품에 대해서 너희가 어떻게 응답하는지 내가 그것을 볼 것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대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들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이미 복을 주시로 작정하셨다는 이 사실, 우리가 마음속으로 확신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 보면 어느새 내가 풍족하고 내가 건강하고 내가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속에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